안녕하세요.
네요.
둘빵튜브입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로봇이, 로봇입니다. 음, 로봇가 아니에요? 로봇은 아니에요? 과연 거예요. 또야 또야 로봇
이 베이는 얼마나 센지 보여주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shoot!
두, 고!
잘못 들렸습니다.
이거는 너무 쿵쿵쿵쿵 바보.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이건 저,
쓰리, 투, 원, go shoot! 이것 좀 보세요.
저,
이 베이 얼마나 센지 봤죠? 이번에는 다음 베이 하겠습니다.
어, 이, 어, 도마뱀 봤어요.
이 베이는 위닝 발키리 드라이버예요.
도마뱀 아직 떴대요.
이거 한번 막대기를 꽂아보겠습니다.
나, 이건, 이건 도래곤 아니고, 이건 도마뱀이에요.
쓰리, 투, 원, go shoot! 이것 좀 보세요.
흰갈도예요. 흰갈도 도마뱀이고, 여기
제트아킬레스 같죠? 그리고요, 이건 버스트, 에, 에너지가 다, 이게 에너지입니다.
어, 도마뱀이에요. 도마뱀. 에너지가 쏟아져요.
이게 에너지가, 이게 다 떨어지면 에너지가 없어가지고 버스트가 나요.
어,
이렇게.
에너지가 안 떠도면 어, 연기 나요.
그래서요, 이렇게,
연기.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연기 나도, 연기 나도, 연기 나요.
그리고 배틀장도 바꿀 수 있어요.
어, 도마뱀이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이건 도마뱀이 무서워요.
이것 좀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하면은 이렇게 배틀장이 바꿔요. 신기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답니다.
엄마 대박을, 엄마 대박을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애기들은 못할 수 있으니까 저거 못, 애기들은 어떻게 하는지 도와주세요. 이거를 이쪽에 잡고 이거 이 손은 이렇게 잡고 쓰리, 투, 원, go shoot 이렇게 하는 겁니다.
구, 구, 구. 네, 이걸 뿌리고, 뭐야?
그리고 이쪽에서
다라가 장난감을,
먼저 돌리는 사람을 기다리게 이렇게 막대기를 꽂은 다음, 그리고 이거는 이쪽에 넣고 이거는 이쪽에 넣고 하면 돼요.
네, 음, 어, 끝났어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끝났어요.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고
저도, 또, 됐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